네, 2019년 2월 19일 날 F&F 가지고 거래했던 거 기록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이 된 거는 MLB가 중국 진출했다는 공시를 확인하게 되면서 알게 됐고요. 아무튼 2월 15일 날 그 공시가 떴고요. 이 공시가 이제 중국의 이제 계열사인 회사를 이제 만들면서 중국에다가 이제 이 회사 이 지분 자체를 이제 F&F가 가지고 있으니까는 기본적으로 중국 진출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종목이 된 이유는 15일날 공시와 함께 거래량이 상승하면서 주가도 동반 상승하였습니다. 차트는 지속적인 하락으로 해서 1월 4일날 최저점을 찍고 이제 횡보를 하다가 2월 중에 상승하고 있습니다. 장르는 의류 제조 및 유통회사를 이고요. 가장 큰 메이커로 따지게 되면 이제 MLB, 야구 모자부터 해가지고 그런 거 있고요. 그리고 이제 롱패딩의 원조라고도 할 수 있는 디스커버리 이렇게 있습니다. 매출액은 상당히 이제 계속해서 이제 늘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계속 늘고 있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당기순이익도 계속 늘고 있고요. 아무튼 전체적으로 아마 그러다 보니까 자본이 많이 쌓이고 돈을 많이 필요 없으니까 부채는 줄고 자산은 계속 늘고 부채 비율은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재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손익계산서는 매출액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이익도 상승하고 있다고 판단하고요. 재무상태표도 부채 비율, 유동비율 양호하며 이익잉여금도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재무구조가 탄탄합니다. 현금 흐름표도 제가 확인해 봤을 때 아주 훌륭한 상태입니다. 월봉으로 봤을 때 아마 2017년부터 꾸준히 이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4만원대에서 한번 이제 횡보를 하다가 이때 5월달쯤에 한번 이제 크게 상승하면서 이제 크게 올랐다가 9월달쯤부터 다시 지속적인 하락을 하다가 지금 다시 전환하고 있는데, 아마 작년 5월달에 치솟기 전에 그때 그림이랑 지금 그림이랑 아마 비슷한 그림을 이제 볼 수 있고요. 주봉으로 봤을 때도 아마 급격하게 상승을 하다가 지금 다시 급격하게 이제 바닥을 찍고 다시 이제 상승을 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월봉도 일봉도 급격하게 상승하다가, 근데 볼린저로 봤을 때도 응축하다가 확산하면서 급하게 이제 올라갔고요. 이번에도 급하게 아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은 합니다. 아무튼 1월 4일날 이제 최저점을 찍었고 지금 거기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뭐 월봉은 1월 2017년부터 상승을 유지하다가 18년도에 급격하게 상승한 후 다시 이제 하락하고 2월 달에 이제 다시 상승. 그리고 뭐 주봉도 비슷하고요. 일봉도 뭐 2018년 9월 이후로 이제 하락을 하다가 뭐 최근 이제 1월 4일 날 저점을 찍고 횡보하던 중 2월부터 이제 급격하게 상승하다가 그 공시 이후로 공시 때 엄청나게 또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갔습니다. 매매 정보로는 기본적으로 이제 중국 진출로 인한 기업 가치에 대한 기대 심리가 상승하고 실제로 중국인들이 이제 선호하는 브랜드라고 긍정적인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차트는 2018년 상반기에 상승을 한 후 하반기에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였으며 최근 차트의 패턴을 보면 지난해 상승 패턴이랑 유사함을 느낄 수 있고요. 뭐 일봉 볼린저 밴드도 확산을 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지난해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있어서 긍정적으로 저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한류 문화로 인해 중국인들이 한국 패션 트렌드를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MLB 중국 진출 공시로 인하여 기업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술 분석으로 확인했을 때도 상승 분위기로 이제 판단할 수 있어서 우선 매수를 한번 해보았고요. 2019년 2월 이제 18일 날 아침에도 이제 원래 제 계획은 아까 한 64,000원 정도에 이제 떨어지면 구입을 할 거다라고 전에 생각은 했는데, 이 분석할 때 전날 생각은 했었는데 아침에 이제 급격하게 또 좀 오르길래 여기까지는 내려올 확률이 없을지도 모르겠다는 이제 생각 때문에 67,000원에 우선 매수하였고요. 근데 그 이후로 이제 또 계속 떨어지길래 우선 이제 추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또 분할 매수를 이제 우선 차곡차곡 했고요. 이때 조금 샀다가 뭐 더 내리면 나중에 더 사고 아니면 오르면 조금 계속 추가적으로 이제 더 매수할 생각이었는데 우선 내려서 했는데 사실 이제 장 마감할 때쯤 되면 여기까지 떨어졌었거든요. 뭐 이때 뭐 상황이 어떨지 몰랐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사실 원래 기준에 맞춰서 움직였을 때 가장 좋은 판단이었다고 뭐 결론적으로 얘기할 수 있고요. 아무튼 이때 매수를 좀 해서 그 일 오전에 또 치솟을 때 우선 이제 분할 매도 해갖고 25%만 우선 바로 매도를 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뭐 손해보는 부분을 많이 없애놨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64,000원이 무너지는 시기에 맞춰가지고 기본적으로 매수를 많이 해서 기본적으로 단가는 전체적으로 좀 많이 낮춰놓은 상태입니다. 64,000 얼마까지는 낮춰놓은 상태고요. 근데 그 이후로 다시 이제 뭐 좀 떨어지고 있는 상태긴 한데, 아무튼 저는 이제 손절가는 한 6만원까지는 좀 버티면서 매수를 고려하면서 대응할 생각이고요. 6만원 무너지게 되면은 우선 전체적으로 손절하고 추가 대응을 고려할 겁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우선 이제 7만원까지는 우선 목표가 고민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7만원이 됐으면 우선 분할 매도하고 나머지 부분 한 74,000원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생각했을 때 MLB라는 브랜드는 기본적으로 중국에서 인기를 얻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생각이 틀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최근 명동에서 중국인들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특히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명동을 자주 가는데 그 중에서 이제 롯데백화점 본점을 가면 많은 중국인들을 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자주 가는 매장은 아니지만 MLB 매장을 지나가다 보면 중국인들이 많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 MLB가 중국에서 인기를 얻을 수 있다는 판단을 이제 내리기로 하였습니다. 행동은 의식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이드 정신분석학이라는 책을 봐도 의식과 무의식이 존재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무의식으로는 전 중국인 여행객들이 한국에서 쇼핑하는 모습을 많이 봐서 머릿속에 그려져 있었고요. 특히 MLB 매장에서 제가 자주 지나가진 않는데 MLB 매장을 지나갈 때마다 중국인들이 유튜브는 아마 아닐 겁니다. 왜냐면 중국에서는 유튜브가 지금 유튜브를 볼 수 없는 상황이니까 아마 유튜브는 아닐 건데 아마 중국판 유튜브 아니면 아프리카 TV 같은 걸 가지고 아마 촬영하는 모습도 좀 자주 봤고요. 아무튼 제가 느끼기에는 무의식적으로는 기본적으로 이제 MLB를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최근 공시로 인해서 중국 진출이 긍정적인 호재로 작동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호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판단에는 스스로의 이제 무의식에서 나오는 의식의 기준이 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